안녕하세요. 썰두부예요. 매주 업로드하는 게 쉽지 않는 일이라는 걸 매번 깨닫네요. 오늘은 덕질하면서 생겼던 썰은 아니고요. 그냥 제 일상에서 제가 살아온 생활에서 있었던 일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집에서 30분 거리에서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일하던 학원이나 알바도 최대 20분 거리였어요. 그러던 제가 대학교 휴학하면서 첫 일반 회사를 다니게 됐거든요. 근데 그 회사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신정동역 근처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동네에서 회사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렸단 말이에요. 자, 앞서 말했듯이 전 30분 이상을 벗어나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1시간 반을 지하철을 탄다? 그렇다면 당연히 허리에 무리가 갔겠죠. 그것도 아침, 저녁으로 총 3시간을 탄 거예요. 입사 4개월 차 왼쪽 다리가 2주간 마비가 왔어요. 그런데 또 제가 좀 둔해요. 그러다 보니까 둔한 제가 그냥 오른쪽 다리로 질질 끌면서 다녔어요. 근데 그때까지도 사실 허리 문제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신경외과를 갑니다. 마치 그것도 일주일 되던 차에 갔더니 이것저것 막 찍어요. 그러더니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허리병원을 가야 한다고 소견서를 써주셨어요. 씨디도 구워가지고 챙겨주시고, 그래서 그거를 들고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회사가 근데 바로 보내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러다가 한 2주차 됐을 때 저희 엄마가 그때 학원 원장님이실 때였는데 학원을 선생님한테 맡기고 저를 데리고 미아동에 있는 허리병원으로 갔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진료를 받고 그 근처 청계천에 엄마랑 놀러 갈 생각에 좀 들떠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뒤지고 싶으면 가래요. 4일은 입원을 해야 한다고 디스크 5, 6번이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난생 처음으로 진짜 20년, 그때가 25살이었으니까 25년 인생에 처음으로 입원을 했고 4일을 병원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주사 맞으러 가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아직도 저보고 피아노를 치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피아노를 치면은 허리가 약간 곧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자세 교정이 제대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쳐야지 그래도 힘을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 의사 선생님이 피아노를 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밥줄인데요 라고 했다가 욕먹고 다녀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주사 치료를 받고 가끔 뭐 허리가 조금 아프다라고 하면 근처 정형외과 가서 도수 치료 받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썰들이 점점 다친 썰만 늘어날 것 같기는 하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들어주시고 재밌었다, 좋았다 싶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톡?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